인기 가성비 안마기 추천 베스트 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첫 번째, 릴렉스파 목어깨 마사지기는 과학적으로 설계된 쓰리디 입체형 마사지 롤러를 탑재해 실제 안마사와 같은 효과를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승모근을 깊게 자극하여 뭉친 근육을 효과적으로 풀어줍니다. 손아귀 모방 시스템을 통해 강력한 압력과 함께 온열 기능이 결합되어 근육 이완에 탁월한 도움을 줍니다. 또한 무선 충전이 가능해 배, 등, 허리 등 다양한 부위에 자유롭게 사용 가능하며 삼 단계 강도 조절과 세 가지 안마 모드로 사용자의 필요에 맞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. 간편한 조작 패널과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착용감이 우수하며 무소음으로 조용한 환경에서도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타입씨 충전구와 타이머 기능이 탑재되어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입니다. 마사지기는 특히 목과 어깨에 밀착되어 피로 해소와 스트레스 완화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꾸준히 사용하면 목과 어깨 건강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제스파 플러스 목어깨 등 허리 마사지기는 집에서도 손쉽게 전문 안마 효과를 누릴 수 있는 다기능 마사지기입니다. 이 제품은 쓰리디 입체 마사지볼을 통해 목, 어깨, 허리 등 다양한 부위의 근육을 깊고 강하게 풀어줍니다. 온열 기능이 추가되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마사지의 효과를 극대화합니다. 조작이 간편한 버튼형 리모컨으로 강도 조절과 방향 전환이 가능하며 다양한 자세와 위치에서 사용할 수 있어 개인 맞춤형 케어가 가능합니다. 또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목과 허리의 곡선에 자연스럽게 맞춰져 사용자의 체형에 따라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컴팩트한 사이즈로 이동이 간편하며 휴대할 수 있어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장점입니다. 일상에서 피로를 쉽게 풀고 싶은 분들에게 적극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. 세 번째, 아이리버 미니 종아리 발 마사지기는 다리와 발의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는 컴팩트한 마사지기입니다. 지압 롤링 지압판을 통해 종아리와 발을 시원하게 마사지하며 삼 단계 속도 조절이 가능해 사용자의 필요에 맞춘 맞춤형 마사지를 제공합니다. 양방향 마사지 기능으로 정방향과 역방향으로 다양한 부위를 커버할 수 있으며 온열 기능이 추가되어 혈액순환을 돕습니다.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용이하고 다양한 상황에서 사용할 수 있어 일상적인 피로 회복에 적합합니다. 장시간 앉아있거나 서있는 현대인에게 특히 유용하며 스마트 십오 분 자동 꺼짐 타이머가 있어 사용이 안전하고 간편합니다. 마사지 효과와 휴대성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피곤한 다리를 쉽고 빠르게 회복시켜줍니다. 네 번째, 풀리오 종아리 마사지기는 현대인의 일상에서 쉽게 쌓이는 다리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주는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종아리, 허벅지 등 다리의 다양한 부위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하며 세 가지 단계별 강도 조절과 다양한 마사지 모드를 제공해 개인 맞춤형 마사지를 즐길 수 있습니다. 공기압 마사지와 함께 열 기능이 탑재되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종아리의 피로와 붓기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십오 분 자동 타이머 기능으로 안전성을 더했고 편리한 무선 사용이 가능해 언제 어디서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또한 직관적인 리모컨 조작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컴팩트한 사이즈로 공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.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있는 사람, 운동 후 피로가 누적된 경우 특히 추천되며 바쁜 일상 속에서 전문적인 마사지 효과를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다섯 번째, 제스파 수면 참견 안마기 무선 목어깨 베개 마사지기는 편안한 수면을 돕기 위해 설계된 제품으로 목과 어깨에 집중된 마사지 기능을 제공합니다. 이 제품은 사용자의 목과 어깨에 적합한 각도로 설계되어 자연스러운 체형 유지와 편안한 휴식을 돕습니다. 다양한 온열 기능이 포함되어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무선 사용으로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저소음 설계로 야간 사용에도 방해가 되지 않아 수면 중에도 부드럽게 근육을 풀어줄 수 있습니다. 마사지 강도와 모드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 사용자 개개인의 필요에 맞춰 사용할 수 있으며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사용해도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지 않습니다. 소재 또한 피부에 자극이 적고 통기성이 좋아 쾌적한 사용감을 선사합니다. 이 안마기는 특히 현대인의 고질적인 목과 어깨 결림 문제를 완화하는 데 탁월한 선택이며 수면의 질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제품 관련하여 구매 또는 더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설명 또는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 이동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품 선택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